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봤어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앞에 서면 원래 말을 잘 못합니다. 평소에는 말을 잘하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모든 사람 앞에서 좀 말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훈련 간증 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부족하지만 제가 그냥 대표로만 간증하는 것이지 이것이 모든 훈련생들의 동일한 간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잠깐 저희의 간증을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70억 명 중에 인류 중에 그 중에 우리를 택하셔서 이 세상 어느 프로그램과도 비교할 수 없도록 없는 이토록 귀하고 귀한 하나님의 프로그램, 또한 시간마다 재미있고 항상 영이 살아 숨쉬는 주님이 이끄시는 프로그램인 이 직장 선교대학, 이렇게 훈련을 받도록 하시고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복음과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또 저뿐만 아니라 여기 모인 모두에게 허락하신 주인이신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미 모태신앙으로 대학 다니던 중에 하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을 하였었지만 결혼과 함께 결혼 전에 항상 소망이던 그 간호사로서 선교사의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이루지 못한 것 때문에 결혼 생활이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항상 일상에 젖은 영적이지 못한 가정생활로 힘든 세월을 그저 그런 종교인으로 보내고 또한 가족은 섬기지 않고 결혼한 것 자체를 후회하고 또 가족들과 싸우고 또 나아가서는 이혼을 생각하기까지 남편을 미워하며 억지로 살아가던 중에 아이를 낳기만 했지 아이를 건강한 성품으로 양육하지 못한 결과 큰아들이 17살 되던 해에 발달 장애 진단을 받으면서 절망과 낙심으로 낙심 가득하여서 예배와 찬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수년간 어떤 모임과 또 어떤 그 세상적인 취미생활도 즐겁지 않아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고 그대로 그냥 공무원 생활 할 수 없는 먹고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직장을 다니고 왔다 갔다 하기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는 하나님께서 정말 제가 이대로 살 수 없다고 느끼기 시작하고 또 육적인 문제가 아닌 정말 영적인 호흡곤란을 경험하면서 숨이 막혀옴을 느끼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저를 위한 계획이 있으셨는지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감명 깊게 읽은 책들을 저에게 속속하게 생각나게 하시며 다시 구원의 행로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이제 나를 건지시려나 봐. 그동안 내가 불순종했던 것이 정말 창피했지만, 아, 그래, 예배만이라도 다시 드려보자. 그래서 다시 다니던 교회를 몇 년간 안 다니다가 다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여 그 예배의 순간마다 성령님은 인격자로 저를 친구처럼 저를 구체적으로 위로하시고 가르치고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5년 동안 정말 행복한 교회 생활, 신앙생활 또 그런 것을 하고 지나던 중 또 어떤 교회의 어떤 개인적이기도 하고 내적인 문제를 겪으면서 지금의 사는 연수동으로 올해 3월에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교회를 떠나면서 다시 고아가 된 것 같은 그런 정말 의지할 것 하나 없고 어떤 일을 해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은 정말 극심한 외로움을 겪으며 2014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부평구청 기독선교회에서 내부 행정망으로 예배 반주자를 찾는다고 하여서 그것이 작년부터 제가 계속 기도하고 있던 중에 이것이 정말 기회로구나, 너무도 감사해서 제가 실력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주신 그 사랑 때문에 바로 전화로 자원하여서 매달 예배를 드리다가 우리 이경수 간사님께서 항상 저를 인도해 주시고 또 항상 훈련을 권유하시고 하셔서 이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훈련을 통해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저의 그 극심한 갈증과 외로움이 없어지고 또 고질적인 세상적인 병들이 치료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제4영리 제1원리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전하며 나아가니 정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더 깊이 깨닫게 되었고 이 배움의 기회도 은혜가 되고 또 섬기시는 간사님들의 모습 속에서 주님의 모습을 보듯 정말 그 사랑을 정말 깨닫게 하신 것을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첫째로 제가 처음 이 교육을 시작할 때는 정말 훈련에 첫째로 제가 이 교육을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훈련의 중심보다는 이 훈련을 받아서 어떻게 써봐야 되겠다 하는 도구로만 사용했던 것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습니다. 저는 또한 저에게 항상 도사리고 있는 그런 저의 자아와 교만, 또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또 아이로 인하여 모든 가족에게 거절당했었던 그런 용서하지 못하는 그 모든 마음들, 그 다음에 정말 외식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제가 아무리 눌러도 정말 물 위에 톡톡 튀어오르는 그런 물 위에 튀어오르는 공과 같은 그런 나의 교만과 자아, 그런 것들이 나를 항상 사로잡아서 그것을 회개하며 우리 직선대 교육 훈련에 매주 매주 할 때마다 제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것을 회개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또 찬양과 강의, 전도훈련, 또 우리 사랑하는 길 강사님과의 순모임을 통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훈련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는 정말 어떤 찬양이든지 크게 부르면서 정말 영적인 찬양의 파워로 저의 강팍한 자아들이 힘을 잃고 또 눈처럼 얼어붙었던 불평 불만들이 녹아지고 용서의 마음이 생기고 비록 아니하실더라도 죽을지언정 나의 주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하는 그런 담대한 믿음이 살아났음을 고백드립니다. 둘째로는 항상 어려운 시간 가운데 정말 훈련을 우선순위로 담대하게 나아갈 때만이 성령님께서는 저를 항상 주체할 수 없을 만큼의 기쁜 마음으로 만져주시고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것은 제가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또 하나님 때문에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내가 정말 호흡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제 복음 전도의 기회가 저에게도 주어짐에 제가 변하는 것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저를 만들어 가심에 그분의 놀라운 주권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셋째로는 저의 가정적인, 사회적인, 또 교회적인 자리에서 더욱더 사랑을 표현하게 되었고 또 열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정말 가장 힘들었던 것은 직장 안에서 스트레스, 또 직원 간의 관계, 그런 것들도 저절로 해결이 되었고 또 가정적으로도 아이가 그런 상태로 있었지만 아이에 대한 또 다른 비전을 주셔서 항상 감사함으로 아무리 발달장애가 있지만 이미 찬양으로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항상 그렇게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함과 같이 저의 사랑과 열정도 정말 예수님께서 주신 그 큰 은혜의 절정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사랑하는 간사님들 바라보는 그 눈물이 나는데요. 정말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잠시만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끝이 없음을 감사드립니다. 저를 지으셨는데 그동안 보잘것없이 살아드린 것 정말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닿는 곳에, 예수님의 마음이 머문 곳에 우리 모두를 보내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 그 전도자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